아!
예.
아!
아! 아!
아!
근데 우리가 그 십오 년 만에 이렇게 재개발을 해서 오늘 팬미팅을 갖는 거야.
아, 팬미팅.
어?
와, 십오 년 전에 하고 처음 하잖아.
떨려. 떨려.
야, 십 분 있으면 팬미팅인데 막내 어디 갔어? 빨리 데리고 와.
막내 어디 간 거야?
야, 나.
아우.
막내!
아.
막내야! 막내! 야, 막내야!
막내야!
야, 나 안경 끼고 있어서 몰라봤네. 모르는 척해. 얼굴 다 타가지고 빨리 와.
너 거기서 어떻게.
아이! 아!
막내야, 어디 갔다 왔어?
아, 진짜.
얼마나 놀라댔으면.
으유, 진짜. 머리 색깔도 네 거네. 색깔도 네 거야.
자, 자, 자.
형, 왔어, 왔어, 왔어.
안경 바꿨네. 예전엔 금태였는데. 어, 예.
어.
예. 써라, 써라.
깔아, 깔아.
어.
어.
또 오늘 그 우리 팬미팅 하기 전에 어, 전달사항이 있어. 오늘 규선이 생일이래.
어. 아, 축하한다!
아, 하지 마.
야, 박규선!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아.
야, 원래 우리 스타일대로 생일빵.
전통?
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형, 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 무슨.
괜찮아. 어, 아, 아, 아.
어,
어, 진짜,
아, 생일 축하한다.
축하하는 만큼, 축하하는 만큼.
진짜 이렇게 올렸어.
야, 생일 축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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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안 돼! 가자!
생일 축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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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았어.
야, 어쨌든 이제 우리 팬미팅 장소로 이동해야 되거든.
귀에서 삐거리는데.
야, 오늘 잘하지 않았지?
아,
진짜 화이팅하자, 진짜 화이팅하자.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떨린다.
아, 야, 진짜 팬들 많이 왔겠지?
형, 어, 안 왔으면 어떡하지?
아, 한번 인사해볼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대박이다. 많이 왔어.
많이 왔어. 저희 밥패밀리 보고 싶어요? 저희 나갈게요!
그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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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밥 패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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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밀리.
우리는 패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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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밀리.
어, 이거 규선이가 못하네.
어, 와,
어.
좋아, 좋아.
아,
어, 막내 끝으로 하고. 어, 오늘 콘서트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어, 저희가 어, 인사하기 전에 한 마디씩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콘서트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십오 년 동안 믿고 기다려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십오 년 전에 다섯 살이었는데 스무 살 됐어요.
아, 어, 반가워, 오랜만이야.
어, 이렇게 왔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오늘 우리들만의 방식으로 해석했던 밥패밀리의 고해 오랜만에 들려드릴까?
아, 우리가 리메이크 했던 거.
우리가 그 가사도 다 바꾸고 해가지고 했었는데 여러분 기억나시죠? 자, 그 노래 들려드릴까요? 자, 그러면은
와, 그때 정말 다 울었었는데.
각, 파, 각 파트별로
그때 막 다 울고 막 그랬는데 그러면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지?
뮤직 큐! 어제 저녁에 밥을 먹고 싶어서.
그래서 새 공기.
시켜 먹어서 워,
다 먹고 나니 배가 참 불렀어.
야, 뭐 하는 거야? 야, 왜 다른 가사를 불러?
이게 무슨 노래야?
십오 년 전이라서
아이씨.
저 우리 멤버 맞아? 노래 저렇게 못했어 원래?
아, 야, 야, 깔끔하게 나부터 다시 할 테니까 야, 틀리지 마라. 알았지?
마무리 잘해.
자, 뮤직 큐! 어지러운 세상에 기댈 곳이 없네.
하지만 난 밥에게.
우!
주님을 불러보아요. 오, 오.
가사가 또 바뀌어서
이거 맞잖아.
맞아.
맞아?
뭔지 모르겠어요.
오, 안 까먹었네.
오,
계속 시키니까 하긴 하는데
오,
오,
이제 그만 시켜요.
와, 그렇게 가서 맞았어.
예! 잘했어. 할 줄 알면서.
그래, 할 줄 알면서.
아유. 자, 어, 오늘 사실 저희가 이렇게 첫 팬미팅 가지면서 그 밥패밀리와 그 멤버들과 특별한 시간을 가져올까 합니다. 혹시 밥패밀리 팬? 자, 손 한번 들어볼까요?
어, 많이 왔어요.
아, 많이 오셨는데. 자, 여기 앞에 뒤에 남자분 잠깐 모시겠습니다.
저, 예, 누구 누구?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디 어디야? 저, 와, 사사 사이즈예요.
<laughs> 정말 마르셨네요.
어, 사사 사이즈. 어.
자, 저희가 이 자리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저희 중에서 누가 가장 좋았어요?
아유.
네?
여, 여기? 이, 이름 이름 모르 이름 모르는 것 같은데.
자기보다 키 작은 사람 고르는 게 아니라
어, 좋습니다.
여기.
그러면은 어, 자, 여기서 하나 뽑아가지고 저희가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
여기.
아, 아 영광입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많은.
한 분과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한 분.
폴라로이드 준비했거든요. 자, 우리 막내와 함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자, 쓰세요.
우리 막내 서주세요.
네, 쓰세요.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와, 영광이죠?
더 다정하게, 다정하게.
자, 더 다정하게, 더 다정하게. 팬과 함께니까는, 예.
어. 더 친하게, 더 친하게.
자, 하나, 둘, 셋.
아, 자, 여기 있습니다.
이거 평생 간직하세요.
영광입니다. <laughs> 박수 부탁드릴게요. <laughs> 다른 분 또 한번
아, 그래.
네, 다른 분, 예.
모시겠습니다.
마이, 마이크는 주고 가셔요.
어, 남자친구가 없는 여성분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자, 저기 노란색 옷 입으신 분 잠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분 올라오시면 저분 올라오시면 이렇게 신호등 되겠네요.
어, 야,
우와, 옷을 한지를 입고 오셨어.
와, 뭐, 아.
이거
저희 밥패밀리 언제부터 좋아하셨나요?
음, 이 년 전부터요.
이 년 전엔 저희 해체했을 텐데.
<laughs> 네. 저희 없었는데.
저희가 십오 년 만에 복귀한 거예요.
네, 십오 년 만에 복귀한 거예요. 좀 그 방송 좀 보세요.
이 년 전부터 남자친구가 있었나 봐요, 그때.
아니, 어쨌든 저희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까 저희 멤버들 중과 한 명과 어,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게임, 게임에서 선물 나눠주는 시간 한번 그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많아요. 나도 잘할 자신 있는데.
나도.
아, 그러게. 제발, 제발.
어?
뭐야?
아, 왜, 왜, 왜요?
왜, 왜, 뭐야, 뭐예요?
왜요?
어?
막내?
아, 오늘.
아니, 이런 우연이 막내입니다.
오늘, 아, 어떻게.
아,
아, 우리도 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우리 박규성과 게임을 하고 싶은 여성분 있으신가요? 자, 저기 두 번, 세 번째 계신 분 앞으로 나오세요. 자, 이쪽으로 쓰시고요. 어, 귀여우시네요.
무서워하지 마시고.
자, 지금부터 빼빼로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그럼 빼빼로 갖고 와야죠. 어. 저기 빼빼로 이천 원치만
저기,
네?
주세요.
나도 있었어요.
네네네네.
원래.
어, 야, 코털이 많이 삐져나왔네요.
어, 형.
<laughs>
원래, 원래 저 있었어요?
빼빼로를 겨우 구했어요.
아, 그래요. 자, 좋습니다. 자, 빼빼로 하나씩 잡으시고요.
형, 형 미친 것 같아요. 원래 나도 있었어요?
자, 원래 팬미팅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갑자기요?
네네네네.
어.
자, 우선 두 분이 먼저 한번 해볼까요?
아, 네. 빼빼로 제가 다 먹어도 돼요?
자, 자, 가볼게요.
길이가 짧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갑자기 이거 망했다, 이거.
둘이 좀 친해지세요. 좀 얘기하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이거 어떡하죠?
어.
이거 어, 어, 어떻게 무실래요?
왜, 왜 저희 연예인이 들어오세요?
아, 뭐.
자, 그럼 하겠습니다. 먼저 끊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네, 같이 하면 더 좋죠.
제, 그냥 제가 물고 있으면 되나요?
네, 준비, 시작! 아, 야,
오자마자 괜찮다.
약간 이 정도 길이는 그냥 근데,
더러워서 안 온 것 같아요.
심지어 여자 쪽은 침도 안 붙어 있어요.
네.
저 오, 네, 오 점 오 센티미터.
오, 오, 오 점 오 센티미터. 자, 오 점 오 센티미터만 남기면은 두 분이 상품을 받아갈 수 있어요.
오!
뭐야, 뭐야?
어, 어. 다, 다 써요. 자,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자, 두 분이 이겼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여성분들 들어가시고요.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어, 저희 막내가 어, 저희 엔딩 무대를 위해서 어, 안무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언제 준비했어?
그래서 어, 저희 같이 따라 추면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그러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밤새 준비했대요. 밤새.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뮤직 큐!
큐!
우리는 밤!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와.
아, 예.
야, 그나저나 막내는 어디 간 거야? 어?
하, 막내 어디 갔어 진짜.
너희들 막내 관리 똑바로 안 할 거야?
아, 제가
너희들 나한테 좀비 바이러스가 있는 거 알고 있어, 모르고 있어?
아, 무슨 좀비 마을이었어요. 영화도 아니고.
좀비 바이러스?
뭐 하는 거야? 아, 뭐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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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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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말했지, 좀비 바이러스 있다고.
아, 아,
어? 해독제를 원해?
풀어줘, 풀어줘.
해독제!
아, 아, 창피해, 풀어줘.
해독제를 주지.
아, 창피해.
와!
자, 원샷해. 고삼차야. 자,
아!
자, 이걸 먹어야 돼.
안 풀래! 아!
빨리 빨리.
아!
아,
아! 아! 어, 이거 미쳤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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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와,
어!
자, 해독제가 괜찮아야.
아,
아, 이거 왜 이래 이거?
몸에 몸에 좋은 거야.
오! 아!
가만히 있어.
와, 죽겠다.
아.
야, 그나저나 저기 막내 어디 갔어, 막내?
내가 데리고 올게.
어딨어?
막내! 막내 어딨어? 우리 고삼차 먹었다.
막나리 아니.
막내 어딨어? 이렇게 다 오늘 밋밋해. 야, 막내야.
그래, 너!
너 뭐해?
너!
빨리 와.
아유, 이거.
아, 막내 데리고 왔어.
이 자식 오랜만인데? <laughs> 이 자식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아이, 건방진 자식.
아,
와. 야.
막내야.
빨리 빨리 이 자식아.
아, 아, 때리지 마.
빨리 빨리 이 자식아.
진짜 이게 저 껴안잖아요, 그러면요.
지금
그나저나 너, 너 막내라는 애가 니 혼자 왜 늦게 다니는 거야?
미안해 형.
미안해요? 이 자식이 지금 장난.
오, 안돼 안돼. 아!
어, 오, 오, 진짜, 어, 진짜 문다, 문다, 아, 걸렸어, 걸렸어,
이 자식, 이 자식. 아!
아, 걸렸다.
걸렸어, 야, 나가, 하지마, 나도 하지마, 나도 하지마, 나도 하지마, 나도 하지마, 나가,
아! 저리 가! 저리 가! 안돼 안돼! 아! 진짜 물었다!
형 내가 해독해줄게.
아! 야, 이 내가 아!
나라도, 야, 나라도 살려줘.
오!
아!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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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아, 난 다 났다. 자, 나머지들은 먹어야 돼. 너무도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빨리, 빨리.
아우 씨.
저 괜찮습니다.
자, 나 안 걸렸어. 걸린 사람 빨리 먹어. 괜찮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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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좀 넣어.
빨리.
삼켜.
어, 삼켜래.
삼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켜.
이상, 이상.
야, 굴비즈 내 거야.
아,
야, 좀비 안 걸리게 조심히 안 왔지?
이거 아니지.
어?
오, 무섭다 형.
그러잖아, 오늘 우리 연습도 연습해라. 우리 방송 잡혔어.
아!
방송 대박.
어!
무슨 방송?
야, 방송하는 거.
대박. 야, 방송 잡혔대. 야, 방송 잡혔대. 야, 나 누구랑 얘기해.
자,
방송 잡혔다고. 안 받아줄 줄 알았잖아.
둘이 원래 안 친했잖아.
야, 우리 방송 잡혔어.
어떤 방송?
요즘 인터넷 방송이 트렌드야.
아, 맞다. 개인 방송, 개인 방송.
어? 대박이지?
대박이지.
야, 우리 그 일단은 그 사람들의 그 시선을 끌려면은 우리 예전에 그 노래 연습했을 때 She's Gone 알지?
응.
알지.
아, 그렇지.
다 기억하지? 기억하지?
기억하지.
각자 포, 위치로 가.
각자 위치로.
자.
기억하지?
야, 이거 진짜 틀리면 진짜 어? 자, 해볼까? Forget me, girl.
우와!
아니?
예의?
예이.
어떻게 된 거예요?
가자.
예의가 아니고 높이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예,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원래 잘했었잖아. 왜 그래? 장난치는 거지?
리허설.
<laughs> 장난치는 거야.
아, 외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어, 좋아, 좋아. Forget me, girl. 아,
이거 귀신 소리 아니에요? 아니, 좀비다!
좀, 좀비다!
좀비다!
<laughs> 대신 강씨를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저리 가, 빨리 가. 야, 야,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지금 고음은 지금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우리 저음을 연습하자. 사실 낮은 음이 잘 돼야 된단 말이야. 우리 낮은 음 다 잘하잖아.
낮에는
아, 가, 좋, 좋지?
오케이? 나부터 할게.
한번 가보자.
Forget me, go.
좀비다! 좀비다! 좀비다!
아우! 아, 아, 아,
아, 좋았어요.
어.
야, 야, 이왕 뭐 이렇게 이쁜 거, 어?
어, 어.
어.
우리 그 너희들 아메리카 티비에서 별풍선 쏘는 거 알지?
어!
알지, 별풍선 당연히 알지.
별풍선 쏠 때마다 리액션 해야 된단 말이야.
다 각자 리액션 있지.
아, 그러면 리액션 해줘야지.
저 박규선한테 별풍선 쐈다!
골 올라오고 있어. 떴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아, 신난다, 신나.
어? 야!
왜, 왜?
아, 아, 안, 안 받으면 안 돼?
아니야! 야, 막내한테 별풍선 쐈다!
와,
몇 개, 몇 개, 몇 개.
막내!
아, 야, 빨리 대박.
대박.
아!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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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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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나게!
어,
더 신나게! 더 신나게! 아!
예!
아!
됐어.
있어. 야,
계속 안 해줄라 그래.
오늘 이대로만 하면은 우리 별풍선 진짜 많이 받겠다.
와, 대박이다.
어?
빨리 시작하고 싶다.
야, 이제 카메라 시작한다 이제. 자, 클릭. 자, 시작했어. 야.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자, 일단은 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clears throat> 먹방이거든. 먹방.
아이고, 말지.
너 뭐 먹을 거야?
나 치킨, 치킨. 야,
오, 닭다리.
오, 닭다리.
야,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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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야, 야, 너 뭐 먹을 거야?
오, 이빨 닦아 닭다리로. 야,
피.
어?
피.
피를 먹는다고?
아, 알겠어, 알겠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야,
지금 방송 중이야, 방송 중.
방송 중이야.
음식 얘기하는 방송 지금 카메라 돌고 있잖아.
야, 너 때문에 지금 다섯 명 나갔잖아.
야, 이씨, 뭐 하는 거야?
머리 뭐야 이게 또.
짜장면, 짜장.
짜장면.
짜장면, 오, 짜장면,
짜장면.
자, 짜장면 먹겠습니다.
짜장면.
짜장면. 어, 어,
그릇이요.
야, 야, 껍질도 안 벗기고 그냥 먹어.
뭐야?
비닐도 안 까고.
야, 너 저기 뭐야? 매운 떡볶이 잘 먹잖아.
매운 떡볶이.
어,
너 매운 거 진짜 좋아하잖아.
매운 떡볶이, 매운 떡볶이.
얘가 매운 거 리액션 끝내줘요, 여러분들.
아, 좋아요. 매운 거 먹을게요.
아, 맵다, 맵다.
아, 스멜.
아,
먹는다.
먹어, 먹어.
아, 먹어.
뭐야?
사실 두려워.
<laughs> 이거 야한 방송이야, 뭐야?
우리, 우리도 기대한다.
아! 너무 매워.
어, 야, 대박!
왜, 왜?
야, 야, 지금 너한테 별풍선 쐈어.
별풍선!
어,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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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와, 어, 대박 뭔지 알아? 야, 지금 우리 시청자께서 얘 진짜 먹으라고 떡볶이 갖다 줬대.
어.
지금
어,
어, 진짜로?
진짜 매운 떡볶이?
야, 뒤에,
띵동, 띵동, 어, 어, 어.
야, 진짜, 진짜 매운 떡볶이가 왔나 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형, 진짜 왔어.
아니,
와, 와,
우와. 잠깐.
음, 먹어야지.
그래, 오.
어, 그래. 어, 역시, 어, 역시 팬을 위해서.
오,
그렇게 안 매울걸?
어, 되게 냄새가 좋은데?
그렇지, 뭐.
냄새 좋아?
매, 많이 매우면 뭐 고삼차 먹으면 나.
우리 캡틴 양.
아!
예!
<laughs> 예!
괜찮아. 어, 대박.
왜 왜?
얘 착하다고 얘한테 별풍선 쐈어.
어, 진짜. 어.
어,
대박!
아, 아, 오케이.
야, 나도 별풍선 받고 싶다, 야.
야, 안 먹길 잘했다. 작가 미친놈. 야, 씨, 나 또라이 아니야? 아, 씨, 먹었으면 방송사고 날 뻔했어.
어, 다행이다.
지금 우리 그 채팅 쳐주는 회장님께서 우리한테 미션을 주셨거든?
회장님. 어, 무슨 미션?
무슨 미션?
어? 사진의 동작을 다 따라하면은 별풍선 만 개를 쏴주시겠대.
만 개?
야, 할 수 있어? 자, 뭐.
너 되게 기분이 안 좋아, 왜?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야, 빨리 갖고 와.
어, 어.
아. 야, 집중해라.
잘해야 돼. 잘해야 돼. 이거 틀리면 안 돼, 진짜. 한 방에 가야 돼.
아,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야, 쿨피스 좀 먹을게. 자,
우리가 우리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거죠?
어지러워.
왜 그래?
정신 차려!
자, 마지막이니까 힘내자.
힘내자.
맞아! 화이팅!
자, 어, 에어로빅 동작 우리가 따라하면 되는 거야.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요가 동작.
요가 아니고?
아, 요가.
요가, 정신 차려!
아, 좀비 아니야!
정신 차리라고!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누가 해? 이거 누가 해? 이거 누가 해?
자, 준비!
자, 우선 문기박부터.
어, 준비!
이렇게 이렇게 맞아 아니야?
어, 맞, 정답.
오케이 오케이 정답. 이거 누가 해? 이거 누가 해? 이거 누가
자,
뭐야, 이거?
해?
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야. 이거 이렇게 옆이야.
자, 이거 아, 이거
이거야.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옆, 야, 이거 옆
아,
아, 정신 차려.
못해. 정신 차리라고.
아, 잠깐만.
이건, 이건, 이건 못해.
이구나.
떠 있어, 이렇게. 그렇게 있어.
야, 이 몇 반이다, 얘. 아, 아, 매워. 자, 자,
그리고
자, 허벅지 올리고
올라가. 됐어, 됐어,
어,
버텨. 손 피고 버텨.
됐어, 버텨.
자, 하나, 둘, 성공.
어.
자, 다음 마지막.
마지막이야.
아니, 다섯 명인데?
형, 형,
야, 한 명 더 필요해.
한 명 더.
형, 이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자, 이거 다 다섯 명이잖아.
어, 한 명 데리고 와. 한 명 데리고 오라고.
형, 이 방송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야, 막내야 빨리 와고.
빨리 와.
이거 여자를 어떻게 시켜? 이거 여자 시키자고?
아, 아니야, 이, 이거 하면 돼, 이거, 이거.
아니야.
아 그래 그래. 어, 빨리 빨리 오세요 오세요.
빨리 와.
아, 쟤 때문에 행망. 빨리.
나 뭐라 이미 했어.
자, 다음.
앞에 가서 저 다 다 다 저, 저.
아,
아 치마예요? 아 치마예요?
야, 씨.
야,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남자 될 거 같으면 될 거 아니야.
무슨 상관이야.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야, 이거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아. 철순이 형이 도와주세요.
아,
어, 형, 형, 형이 이거 가운데 해요. 형이 이거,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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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거.
아니 이러고 또 아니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이 얼굴 보지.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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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하지. 이렇게 해야지. 아, 얼굴 보지.
어, 얼굴 안 보여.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얼굴, 얼굴.
아, 이렇게 하라 그래!
아니야.
빨리 끝내!
너 빨리 서, 저기 서. 자, 엎드려, 엎드려.
어떻게 하는 건데?
자, 형, 형만 하면 돼. 형만 하면 돼.
좀 좀 더 뒤로 뒤로.
빨리, 빨리. 정답!
야!
야, 별풍선 샀다, 별풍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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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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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리는 밥! 패밀리, 패밀리.